우리가 여지까지 부등식이라는 걸 배웠었잖아. 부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 조건부등식이라는 게 있고 절대부등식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지까지 풀었던 그 기본적인 부등식이 다 조건부등식이야. 예를 들어서 x가 삼보다 크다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조건부등식에 해당하는 거고, 지금 배울 거는 절대부등식인데, 절대부등식은 뭐냐면 얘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야. 이 부등식이 x가 뭐가 됐던 간에 얘는 항상 맞아. 이런 거를 전제에 깔고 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 절대부등식은 그러면은 어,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이 어떤 형태이냐? 일단, 일단 첫 번째가 증명 과정이 나올 거고, 증명하는 거는 뭐 시험 문제에 나오는, 가, 나올 가능성이 뭐 극히 드물어. 니네가 증명을 뭐 꼭 해야 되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는 이 부등식이 항상 맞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공식들이 나올 거야. 여기에는 처음 보는 공식들이 이제 두 개가 등장할 건데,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들이 많이 나와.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로 볼 거야. 일단 첫 번째는 부등식의 증명에 사용되는 실수의 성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보면 알 거야. 그래서 난 굳이 설명 안 할게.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여기 보면은 문제 해결에 자주 이용되는 절대부등식이다 라고 되어 있잖아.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얘는 무조건 맞는 식이야. 무조건 맞는 식이야, 무조건. 보면은 일 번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거는 a랑 b에 뭐가 들어갔던 간에 얘는 항상 맞는 식이 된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돼. 이 번도 삼 번도 마찬가지야. 이 번은 왜 그런 거냐면 쟤는 완전 제곱식이지. 그래서 그런 거고, 삼 번은 우리가 곱셈 공식 중에서 이 반, 이분의 일로 시작하는 공식 있지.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 공식이 있단 말이지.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보면 알겠지만 다 제곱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다. 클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되는 거야. 그래서 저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증명을 하거나 내가 원하는 내용을 이제 추출을 했던 거야. 자, 일 번은 어, 전개해서 왼쪽으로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되거든. 이거는 정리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지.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란 말이야. 제곱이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맞는 말이 되겠지. 그렇게 해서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은 너네가 처음 보는 내용일 거라서 설명을 좀 해서 하자면, 일단 절대값의 특성상 얘가 플러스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값 나오면 웬만하면 제곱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줄 거야. 그러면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 전체의 제곱은 이거의 전체 제곱과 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 오른쪽 거를 먼저 보면 이게 절대값의 의미가 플러스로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제곱했지. 그러면 이거는 경우의 수를 그냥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어쨌든 제곱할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오른쪽은 a제곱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야. 절대값의 의미가 사라졌기 때문에 빼는 거야. 그 다음 이거는 제곱해보면 절대값 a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플러스 절대값 b제곱이야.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도 마찬가지 개념으로 절대값 a를 제곱한 거잖아. 플러스 마이너스의 경우의 수로 그냥 다 제곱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이건 절대값의 의미가 없지. a제곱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네들을 왜 제곱을 해서 계산을 했는지를 생각해줘야 돼. 절대값은 경우의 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어, 한 가지로 만들기 위해서는 제곱을 해버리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a제곱, b제곱이 양변에 다 지워지지. 그리고 이제 이로 나눠보면 정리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이제 각자 절대값이 있잖아. 이게 크게 두 종류로 나올 수 있지. 한번 생각해 볼게. 얘가 만약에 플러스 플러스로 나왔어. 그럼 에이비지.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나와도 곱하면 플러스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지. 플러스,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경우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첫 번째. 자, 그럼 이 부등식은 어때? 맞는 말이지. 에이비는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 부등식에서 생각을 해줘야 될 거는 크다랑 같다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돼. 그러니까 에이비는 에이비랑 같잖아. 등호가 성립하니까 이건 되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절대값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오거나 마이너스 플러스로 나올 수도 있지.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거든. 그럼 이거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에이비는 이렇게 되겠지. 그렇고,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정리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곱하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에이비는 영보다 작거나 같지. 봐봐. 내가 지금 어떤 조건에 의해서 이 번을 만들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플러스 이다라는 조건으로 만들었지. 그러니까 영보다 크고 영보다 작고 아니면 영보다 작고 영보다 큰 조건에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 둘이 곱하면 음수겠네. 그러니까 당연히 곱하면 영보다 작겠지. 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지금 모든 상황을 다 지금 증명을 통해서 설명을 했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부등식이 성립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일단 뭐 처음 개념 배울 때니까 그냥 전체 다 한번 보여줄게요. 일단 이 평균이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보통 평균 하면은 숫자랑 숫자 사이의 가운데 값의 의미로 평균을 많이 생각해 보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니네가 시험을 봤어. 영어랑 수학 점수에 대해서 뭐 영어는 팔십 점, 수학은 구십 점이야. 평균을 한번 내봐. 그럼 두 개 더하면 이로 나누, 나누는 거지. 이렇게 하면 팔십오 점이 나온단 말이야. 이게 의미가 뭐냐면 얘랑 얘랑 정 가운데 숫자 이런 뜻이야. 그래서 산술 평균은 숫자의 가운데 이런 개념이야. 그래서 A랑 B를 더한 걸 이로 나누면 이게 이제 산술 평균인 거야. 요거. 그 다음에 기하 평균이 뭐냐면 이 기하라는 게 도형의 의미에서 기하라는 말, 어, 기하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 이게 어, 부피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돼. 자, 완벽하게 다 이해 못해도 괜찮아. 우리가 부피나 넓이 같은 걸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A 제곱이란 넓이가 있고 B 제곱이란 넓이가 있다 치자고. 그러니까 A랑 A라는 한 변을 갖고 있는 정사각형, 그 다음에 B라는 한 변을 갖고 있는 정사각형이 있다고 치자고. 이 두 개 넓이의 평균을 내고 싶어. 그러면은 얘는 넓이가 A 제곱이고 얘는 넓이가 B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제곱을 했기 때문에 평균을 내려면 루트 씌우면 돼. 라는 개념으로 만든 게 기하평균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이 A 제곱이라는 거를 그냥 이제 음, 어떤 걸 제곱한 걸 A로 표시한 거야. 그냥 문자가 좀 겹쳐서 그런데 어쨌든 그런 정도로 이해하면 돼. 그게 막 시험에 나오는 거 절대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기하 평균이야. 넓이의 평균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리고 하나 더. 여기에 조화 평균이라는 게 나오거든. 근데 지금 빠졌네. 지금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산술, 기하, 조화까지 같이 나오는데 어, 산술과 산술하고 기하 평균 요 두 개 관계가 여기서의 핵심이야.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여기서 나와 그냥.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세 개 비교를 할 때 조화 평균이라는 것도 있었어. 조화 평균은 뭐냐면 미리 설명을 해줄게. 우리가 음계에서 음악에서, 음악에서 보면 이제 도레미파솔라시 도까지 있잖아. 이 도랑 도 사이의 정 가운데 음이 뭐야? 이걸 따지기 시작한 게 조화야. 이게 뭔 개소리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나도 이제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제 그런 개념으로 나오더라고. 그리고 이게 뭐 전기에서, 과학에서 전기에서도 많이 쓰이건, 쓰이는데 어쨌든 조화 평균은 이래. A 더하기 B분의 에이비. 아무튼 뭐 이런 게 있어. 거기까지만 할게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관계가 성립되는 거야. 산술 평균하고 기하 평균이 있으면 산술, 산술 평균이 기하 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대. 또 기하 평균이 조화 평균보다 크거나 같대. 그 중에서 우리는 이거, 요거를 이제 앞으로 줄여서 산술 기하 평균이라고 부를 거야. 입에 그렇게 난 붙어가지고 이렇게 설명할 건데, 자, 이분의 A 플러스 B 요게 산술평균, 요게 이제 기하평균이라고 했지. 이게 항상 성립을 한다 이거야. 나 증명을 한번 보여줄게. 되게 간단해. 양쪽에다 이를 곱하면 이 루트 에이비가 되겠지? 제곱 한번 해볼게. 왼쪽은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제곱하면 사 에이비야. 그러니까 왼쪽으로 넘겨서 전개한 거 풀어가지고 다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 당연히 성립할 수밖에 없겠지? 아까 우리가 이제 절대부등식의 개념 설명할 때 어, 요걸 이용했던 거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맞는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토달 필요가 없어. 이거 무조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배우는 이 내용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냐? 잘 봐. 얘는 앞으로 이렇게 해서 많이 쓰일 거야. 공식이야. 공식에서는 이게 훨씬 더 적용이 많이 돼. 이거 자체로보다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 산술평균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냐면, 예를 들어 볼게. 어떤 두 문자에 대해서 합의 값이 나와. 예를 들어 뭐 칠이라고 하자고. 두 개 문자의 합이 얼마인지 주어지고 곱에 대해서 최대값 혹은 최소값으로 문제가 나와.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최, 아, 엑스와이를 물어보게 되면은 얘는 최대값을 물어보게 되겠지. 어쨌든 간에 음, 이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물어보는 값으로 문제가 나와. 그러니까 왜 그렇게 나오냐면 봐봐. 풀이 방식이 이래. x 더하기 y가 칠이잖아. 칠을 여기다 대입하면 칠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제 양쪽에 이 나눠주고 제곱해서 정리하면 사분의 사십구 이렇게 되거든. 그럼 에이비는 사분의 사십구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럼 최대값은 얼마야? 사분의 사십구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질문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은 일단 첫 번째, 이번에 내가 써놓은 요 이거 네모, 요 공식을 일단 외우고 있어야 돼. 당연히 외우고 있어야 되고, 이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 많이 나오냐? 최대값, 최소값. 이런 식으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최대값, 최소값 질문하면 어 이거 산술기하로 평, 어, 기하 평균으로 푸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주면 돼요. 어, 일단 그렇게 되고, 이게 이제 최대값, 최소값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봐 라고 하는 문제가 지금까지 이 음, 수학 역사를 싹 통틀어서 니네가 배운 데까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가 이차 함수. 이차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 물어보면 무조건 완전 제곱식 하라고 내가 설명해 줬었거든. 이거는 중간고사 시험 범위야. 그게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배우는 이거 산술기하 평균. 이렇게 딱 두 가지야. 그래서 모의고사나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정해진 진도에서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야. 그러면 이 차식이면 이 차 함수로, 완전 제곱식으로. 그 다음에 이 차식은 아니야. 근데 합이나 곱에 대해서 문제가 어떤 조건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은 산술기하로 풀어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꼭 적어놔야 돼. 이 공식하고 언제 쓰이는지 이 두 가지 꼭 적어놔야 돼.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 최대값, 최소값이랑 이제 관련해서 나온다고 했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괄호를 잘 보면은 등호는 A는 B일 때 성립한다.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산술평균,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 나올 때 이 등호가 보면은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러니까 보면 크다하고 같다가 있단 말이야. 과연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 요건데, 이제 웃긴 게 부등식에서 이제 크다랑 같다랑 같이 나왔는데 같다만 집중적으로 또 재해석을 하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이거 증명할 때 아까 양쪽에 왼쪽으로 넘기고 제곱해서 정리해가지고 여기까지 나왔었거든. 최종적으로 증명 과정에서. 그러면 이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당연히 영보다 크지? 언제 영이 되는데? 요, 얘네들이 영이 될 때지. 그래서 A랑 B랑 서로 같을 때가 등호가 성립한다라는 내용인 거야. 그럼 시험 문제에서 물어봐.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언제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럼 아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는 칠, 칠이다 라고 주어져 있었고, 뭐 x 더하기 y, 어, 엑스와이에 대해서 뭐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본다고 했잖아? 그럼 등호가 언제 성립하니? 이렇게 질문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x랑 y랑 같을 때잖아. 여기에서 이제 x랑 y랑 같을 때면 y 대신 x 집어넣어서 이엑스는 칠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거든. 그럼 x는 이분의 칠이다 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구나 라는 내용을 꼭 넣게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웃긴 건 개념원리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처음 배울 때잖아. 처음 배울 때는 저 등호가 성립할 때에 대해서는 집중을 하지 않아. 근데 꼭 시험 문제 보면 저게 항상 같이 나와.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저게 엄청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야. 별거 아니지만 등호 성립할 때 알고 있어야 돼. 자, 일 번 엑스와이는 팔이고, 자, 여기 보면은 x랑 y랑 곱한 거지. 그리고 x랑 이와이를 더한 거에 대해서 최소값을 물어봤어. 어찌됐든 간에 내가 아까 설명해준 내용이 최대값, 최소값 물어보면 산술, 어, 기하평균을 의심해봐라 라고 했었거든. 한번 볼게. 공식을 쓸 건데 일단 공식 먼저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이제 산술기하 평균 자주 쓰는 공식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x 역할을 누가 하는 거냐? 얘가 하는 거야. B 역할을 이와이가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a에다 x 넣고 b에다 이와이 넣었잖아. 그럼 여기에 있는 a, b에도 똑같이 집어넣으면 돼. x 넣고 이와이 넣는 거니까 둘이 곱하면 이엑스와이가 되겠지. 자, 식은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됐어. 근데 아는 거 한번 대입해볼까? 엑스와이가 얼마래? 팔이지. 여기다 팔 대입하면은 여기 이제 십육이 된단 말이야. 그럼 루트 십육은 얼마냐면 사지. 그래서 정리해서 팔이 나온단 말이지. 그럼 다시 한번 봐봐. 내가 싹 다 대입해서 x 플러스 이와이가 팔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어. 그럼 최소값은 얼마야? 팔이 되겠지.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아까 핵심적으로 중요하다고 했던 내용이, 어, 그래서 언제가 성, 언제 등호가 성립하는데, 요걸 이제 물어본다고 했었지. 풀이 중간에 보면은 요 말이 나오거든. 등호는 이거일 때 성립한다. 그러니까 물론 얘는 풀이를 하다 보면 저걸 꼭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써놓은 건데 문제에는 그게 안 써있단 말이지. 자, x는 이와이일 때 성립한다며. 그러면 x는 이와이다 라고 하면은 봐. 어, 지금 x랑 y랑 곱해서 팔이라 그랬지. 내가 여기에다가 x 대신 이와이 한번 넣어볼게. 그럼 이와이 제곱은 팔이지. y제곱은 얼마야? 사겠지? y는 얼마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 둘 다 영보다 크다 그랬지. 그러니까 y가 얼마일 때? y가 이일 때. 그렇게 되는 거고, 또 y에다 이 대입하면 x는 얼마? 사일 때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까지 알고 있어야 돼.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지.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 이엑스랑 삼와이를 더해서 십이가 나왔대. 어쨌든 두 가지의 덧셈으로 돼 있지. 자, 공식 한 번 더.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고 나왔다. 그러니까 a 역할을 이엑스가 하는 거고 b 역할을 삼와이가 하는 거야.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해놓고 a 자리에는 이엑스, b 자리에는 삼와이 대입하면은 이게 육엑스와이가 되는 거야. 일단 식은 만들었지. 그리고 이 부분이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문제에서 십이라 그랬지. 요게 이제 십이로 바꿔. 양쪽에 이제 이로 나눠서 없애버리면 육이고, 그 다음 루트 있으니까 제곱하면 삼십육, 육엑스와이. 그래서 육으로 나눠버리면 결론은 엑스와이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야. 그래서 엑스와이의 최대값은 육이야, 육. 자, 이것도 중요한 거. 그래서 등호가 언제 성립하는데? 등호는 이엑스랑 삼와이가 같을 때. 이엑스하고 삼와이하고 같다. 이렇게 쓰면은 x는 그러면 이분의 삼와이라고 쓸 수 있지. 그리고 이거를 어떠니까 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면 삼와이 대신에 이엑스 그냥 집어넣을게, 여기다. 그럼 이엑스 더하기 이엑스가 십이가 되는 거니까 사엑스는 십이에서 x는 삼이지. 그 다음에 또 x에다 삼 대입하면은 y는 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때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엄청 중요하니까. 자, 산술기하 평균은 기본적으로 합이나 곱으로 표현되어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러기에는 조금 복잡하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일단 전개 먼저 하는 거야. 전개해보면 A, B, 사, 일, 그 다음에 A, B분의 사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겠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하고 사 더하기 일은 오잖아. 그래서 중요한 거는 문자 가지고 산술기하 평균을 해야 되는 거지 상수항은 필요 없어. 이거 나중에 빼놓, 빼놓으면 돼. 나중에 오 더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얘네 가지고 한번 해볼게. 어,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 공식이 일단 A, B 문자 헷갈리니까 엑스와이로 바꿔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A 대신에 에이비, X 대신 에이비, 그 다음에 Y 대신에 에이비분의 사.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 루트 이제 엑스와이로 들어가면 요게 잘 보면 알겠지만 에이비랑 에이비 역수의, 역수 관계로 돼 있지. 그럼 이게 루트 안에 들어가면 곱하면 지워져. 이렇게. 그래서 여긴 정리하면 루트 사니까 이지. 얘는 계산하면 이제 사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은 결국 최소값은 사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사, 최소값. 그래서 사에서 오 더해서 정답은 이제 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x가 이런 문자, 그 다음에 y는 이거의 역수관계. 둘이 곱해서 루트 안에서 지워진 형태의 이제 스타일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와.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등호 성립할 때. 일단 지금 등호에 들어가는 게 에이비랑 에이비분의 사잖아? 그래서 에이비하고 에이비분의 사가 같을 때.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건 에이비의 제곱이 사일 때니까 에이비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돼. 어쨌든 양수니까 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지. 자, 이 문제는 덧셈이 얘랑 얘로 돼 있는데 지금 잘 보면 덧셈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산술기하 평균 공식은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리고 이 숫자랑 이제 분수 관계가 나오면 이건 무조건 루트 안에 들어가서 약분해서 없어져야 돼. 그 생각을 일단 해줘야 돼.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랑 얘랑 약분해서 없어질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떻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식을 둘이 약분해서 같게끔 맞춰야 돼. 일부러 억지로. 근데 중요한 거는 분모는 바뀔 수가 없거든. 분자를 바꾸는 거야. 그래서 일단 얘를 여기다가 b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얘를 약분해서 없애려면 이런 인수가 있어야 되지. 사는 바꿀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일단 만들어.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제 루트 안에 집어, 어, 들어가면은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지워지지. 이렇게 되니까. 아, 그래서 루트 사니까 얘는 계산하면 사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은 이제 사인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얘를 잘 보면 얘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사거든. 사 엑스는 있어도 이건 원래 없던 숫자잖아. 그럼 뒤에다가 사만 다 나중에 또 따로 더해주면 돼. 그래서 요 뒤에다가 사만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최소값 팔이 되는 거야. 이것도 역시 이제 등호가 성립할 때 물어보면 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같다. 이렇게 해서 이거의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면 돼요. 어, 공식 이름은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인데 그냥 두 사람 이름 붙인 거야. 음, 두 명이야, 사람이. 일단 공식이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 왼쪽에 있는 걸 전개해보면 a제곱 x제곱, 그 다음에 a제곱 y제곱, 그 다음에 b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이 되겠지?
이게 요거 이제 전개해보면 a제곱 x제곱, 그다음에 이에이비엑스와이, b제곱 y제곱 이야. 그러니까 증, 증명 과정이니까 다시 이렇게 할 일이 없어. 그냥 한번 듣기만 하면 돼. a제곱 x제곱 지워지고 이것도 지워지지. 그리고 아니 이거 지워지지? 넘어가면 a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 플러스 b제곱 x제곱이 돼. 근데 인수분해가 이대로 돼. ay ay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bx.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어쨌든 증명이기 때문에 식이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거 중요하지가 않아. 그냥 제곱만 되면 돼. 그래서 제곱이 되니까 얘는 항상 성립을 하겠지. 그래서 이제 이 공식을 써먹는 건데 공식을, 공식이 사용되는 패턴을 보면은 저게 뭐지 싶을 거야. 그냥, 어, 그냥 대입하면 돼. 그냥 보여줄게. 자, 코시슈바르츠 공식은 a제곱 b제곱 x제곱 y제곱. 요거는 ax 플러스 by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야, 공식이. 자, 그럼 문제에서 x제곱 y제곱이 사라고 돼 있어. 얘가 사란 얘기지. 이거다 사 집어넣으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a제곱 b제곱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ax 플러스 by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 근데 보니까 지금 이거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그러면 요 자리가 이제 사 엑스 삼 와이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a는 뭐냐면 요게 a인 거고 요게 이제 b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자리에서 사 제곱, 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공식에다가 그냥 끼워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사 제곱, 삼 제곱이면 이십오지. 이십오에다 사 곱하면 백이란 말이야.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제곱해서 백인 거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지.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마이너스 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플러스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질문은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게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면 일 번은 범위를 구하라 했잖아. 근데 실제로는 이 번처럼 나와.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나와. 그럼 최대값은 이거, 최소값은 이거. 이런 식으로 정답을 해주면 돼. 자, 공식에서 a제곱 b제곱에 x제곱 y제곱에 ax 플러스 by의 제곱. 공식 이거야. 일단 보면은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고 문제에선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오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쪽만 알면 대부분 다 끝나. 여기서 a가 뭐냐면 삼이지, b가 뭐냐면 사지. 그래서 요 자리가 이제 a, b가 결정이 되는 거야. 삼 제곱, 사 제곱. 그래서 여기는 이십오지? 이십오 해결됐고, 그 다음 요거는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지. 요건 잠깐 세모라고 할게. 그리고 이건 문제에서 또 오래. 오 제곱하면 이제 이십오잖아. 그래서 정리해보면 세모는 일인 거야. 그럼 결론은 요거의 최소값 일이 되겠지.
자, 다음과 같이 수직인 두 벽면 사이를 길이가 이십 미터인 철망으로 막은 삼각형 모양의 닭장이 있다. 닭장의 밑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넓이 구하란 얘기네. 그러면은 하나를 x라고 하고 하나를 y라고 할게. 일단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 제곱이랑 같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수 있겠, 있겠지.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x 곱하기 y에다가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이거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합이 주어져 있고 질문은 곱을 했으니까 이건 산술기하 평균으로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이 공식을 활용할 건데 a 자리에는 x제곱을, b 자리에는 y제곱을 대입하면 이쪽은 이 루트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각자 루트랑 정리해보면 루트랑 제곱이랑 한 번에 지워지겠지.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문제에서 사백이라고 주어져 있었고 이건 이엑스와이니까 이로 나누면 이백 이렇게 되고, 그럼 엑스와이의 최대값이 이백이지. 이거를 여기다 이제 이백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럼 정답은 백이 되겠지.